낮지 독일의 깃발은 러시아 혁명의 아버지 레닌의 무덤 위에 받쳐졌다. 전쟁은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다. 독일이 패망하던 바로 그날, 스탈린의 붉은 군대는 극동 전선으로 향했다. 1945년 2월 얄타 회담에서 루즈벨트는 유럽전쟁 종식 후 두세 달 안에 대일전에 참여할 것이라는 스탈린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 대가로 소련은 중국의 대련 사할린 쿠릴 열도에 대한 권리를 약속받았죠. 루즈벨트의 뒤를 이은 트루먼은 그러나 스탈린에 대한 어떤 양보도 원치 않았다. 묘안을 공유하던 그에게 때마침 기쁜 소식이 날아들었다. 원자폭탄의 이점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일본에 충격을 주어 항복하게 할 것이고, 두 번째는 미국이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로 인식됨으로써 러시아에게 충격을 줄 것이라는 겁니다. 트루먼은 넌지시 말했을 뿐이지만, 스탈린은 이미 그것이 원자폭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사람들이 스탈린의 얼굴을 봤을 때, 스탈린의 얼굴은 어떤 움직임이나 표정의 변화도 없었습니다. 트루먼의 계획은 신속하게 실행됐다. 45년 8월 6일과 9일 두 개의 원자 폭탄이 일본을 강타했다. 트루마는 스탈린과의 원치 않은 동맹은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소련군은 곧바로 참전을 개시했다. 얄타에서 약속했던 참전 기한의 마지막 날이었다. 만주로부터 출발한 소련군은 단 이틀 만에 한반도로 진입해 들어왔다. 일본군의 저항은 처음부터 격렬했다. 우리는 도시 안으로 진입해 나갔습니다. 청진 남쪽이었죠. 그곳에서 격전이 벌어졌어요. 일본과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향해 명렬하게 총격을 가했습니다. 일본군은 매우 완강하게 저항했어요. 그들은 산으로 흩어져 올라가면서 우리 부대를 향해. 총격을 가했습니다 이은 전쟁은 소련군에게 단순한 은책 다위가 아니었습니 전쟁은 이은 전쟁은 서만 1963명이 죽거나 부상당했죠. 은은은 소련군은 조선 땅에서 조선 독립을 위해 피를 흘린 유일한 외국 군대입니다 소련군이 한반도에 진입한 바로 그날 밤 미국 무소운 긴급회의를 수집했다 스탈린에게 한반도를 통째로 내줄 수는 없었다 딘 러스크 소령에게 대책을 마련한다는 지시가 내려졌다 딘 러스크 out a 딘 러스크는 잡지책에 있는 지도를 펼쳐 한국을 보았습니다. 어디에 선을 그을까? 서울이 있는 남쪽은 우리가 갖고 소련한테는 북쪽을 주지 뭐 그러면서 38선을 그었죠. 38선은 불과 30분 만에 그려졌다. 소련에 대한 미국의 우려는 오래전부터 있어왔다. 미국은 소련이 부동산을얻고자 노력해왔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있었고 그것이 태평양 진출의 교도보를 확보하려는 속셈이라 여겼다. 또한 과장된 정보였지만 소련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한국인 빨치산이 수천 명이라고 믿고 있었다. 소련은 그들을 동원해 한반도를 붉게 물들여버릴 것이다. 미 국무성은 만주에 있는 수천 명의 한국인 빨치산들이 소련과 협력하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소련이 그들을 한국으로 데려와 정부를 수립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소련군은 거침없이 남진의 남진을 거듭했다. 그런데 소련 그들이 멈춰 섰다. 서론에 다다랐을 때였습니다. 조그만 공군기가 날아와서는 통신함을 떨어뜨렸어요. 우리는 멈춰 섰고 병사들 중한 명이 통신함을 주워 왔습니다. 거기에는 더 이상 진군하지 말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소련군은 심지어 서울 근처까지 왔었습니다. 서울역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소련군의 도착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련군은 곧 떠나라는 명령을 받았죠. 소련군의 조선해방전쟁은 끝이 났다. 그들은 제일 먼저 일제의 감옥부터 열어젖혔다. 친일 부역자들이 그 자리를 대신했다. 소련군이 들어오고 공산당은 친일파를 제일 제일 첫째 숙청 대상으로 자문교의 북한의 그 정책이 미국에서는 친일파는 철저히 숙청을 하죠. 조선인들은 소련군을 해방군으로 맞이했다. 소련군 사령관 스티코프는 자치기구로 생겨난 인민위원회를 인정하고 소련군은 보조 지원하는 역할에만 그쳤다. 그들은 북한에는 아직 사회주의를 도입할 단계가 아니라고 판단했다. 스탈린의 훈령은 사회주의 전 단계로서 부르주아 민주주의를 건설하라는 것이었다. 그래서 철저하게 소련의 입장은 민족주의자와 공산주의자 이러한 두 세력이 연합한 즉 말하자면은 일본에 반대하는 친일적인 요소를 배제한 이런 두 세력이 합자해서 연립적인 형태의 권력을 수립하려고 했던 것입니다.